드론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동작구청 겨울방학, 드론코딩 체험교실, 교실 밖에서 배우는 미래기술. 지난 겨울방학 동작구청에서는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드론코딩 체험교실이 운영되었다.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체험 활동을 넘어 아이들이 직접 드론을 조종하고 코딩해보는 실습 중심 수업으로 구성되어 큰 호응을 얻었다. 방학 기간을 활용해 미래 기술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획된 이번 교육은 지역 청소년들에게 특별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했다. 조종부터 코딩까지 단계별 체험 수업. 수업은 드론의 기본 구조와 비행 원리에 대한 이론 교육으로 시작되었다. 이후 조종기 사용법과 안전수칙을 충분히 익힌 뒤 실내 체육관에서 본격적인 비행 실습이 진행되었다. 특히 블록코딩 기반의 드론 코딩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명령어를 직접 입력하고 드론이 지정된 경로를 따라 움직이도록 설계하는 경험을 했다. 단순히 날려보는 것을 넘어 스스로 생각하고 실행하는 수업으로 운영되었다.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높은 만족도, 드론 미션 게임과 팀별 협동 활동도 함께 진행되어 학생들의 몰입도를 높였다. 장애물 통과 비행, 목표 지점 착륙, 미니 드론 레이싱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었으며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문제 해결력과 협업 능력을 키울 수 있었다. 학부모와 관계자들 역시 방학 중 의미 있는 교육 활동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지역과 함께하는 미래교육. 이번 동작구청 겨울방학 드론코딩 체험교실은 지역사회와 연계한 공공형 미래교육의 좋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드론은 이제 단순한 취미를 넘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는 핵심 기술이다. 이러한 체험형 교육을 통해 아이들은 미래 직업과 기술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새로운 진로 가능성을 탐색하는 시간을 가졌다.